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요셉 이야기가 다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이렇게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근데 누가 요셉을 샀냐 하면은 애굽 왕의 친위대장 보디발이라는 사람이 요셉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왕과 가까이 있는 사람, 왕에게 가장 신뢰받는 사람, 왕의 안전을 지켜주는 지금으로 말하면은 뭐 대통령 경호실장이나 뭐 비서실장 이 정도 되겠죠. 그런 사람의 집에 팔려갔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 사람의 집에 팔려갔을 때 요셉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요셉은 그곳에서 어떻게 지냈을까요? 여러분이 만약에 요셉과 같은 상황에 놓인다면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 것 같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요셉과 같은 처지에 빠졌다고 했을 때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실망하고 좌절하고 비통함에 빠져서 그런 마지못해 사는 나날을 살아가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그리스도의 삶이 어떠해야 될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우리 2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심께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서 노예 생활을 시작하는데요. 그의 삶이 어떠했는가? 하나님께서는 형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곳에 가서 절망하고 마지못해서 죽지 못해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요셉은 노예로 잡혀가서 노예 생활하지만 그는 형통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형통한 삶을 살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그의 주인이 요셉을 보니까, 그 자기 노예를 보니까, 아직 나이도 많지 않은 어린 그 노예를 보니까 그 노예는 그냥 보통 그냥 평범한 삶을 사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더라는 것을 깨달을 정도라는 것입니다. 그 주인이 봐도 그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요셉은 그런 특별한 삶을 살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형통한 삶을 살더라는 것입니다. 노예지만은 주인이 부러워할 정도로. 여러분 보세요. 보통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아, 내 삶이 정말로 남들이 보기에도 형통하다고 느낄 정도의 삶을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보디발이라고 자기의 삶에 대해서 만족이 있었을까요? 보디발이라고 자기 삶에 있어서 진정한 만족, 그래서 자기 원하는 대로 되고 정말 내 삶이 형통하다 이렇게 느꼈을까요? 그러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종을 보니까, 그 자기 종 요셉을 보니까, 아직도 어린 그 요셉을 보니까 형통한 것입니다. 아무리 봐도 요셉이 섬기는 그 종이 섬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심을 자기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요셉은 아주 특별한 형통함을 누리는 삶을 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형편에 놓이든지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하나님께서 형통케 해주시는 그런 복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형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 때 형통하게 될까요? 분명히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통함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형통하다면 우리가 생각할 때 요셉이 노예로 잡혀 있다면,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셨다면은 노예에서 놓임받는 게 정상 아닌가? 그 정도는 돼야지 형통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여전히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가 형통하다고 말을 할 수 있을까? 도대체 뭐가 형통한 것인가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뭐가 형통한 것일까요? 그냥 노예로 있으면 노예에서 풀려나는 것이 형통한 것이고, 억울함이 있으면 억울함에서 풀려나는 것이 형통한 것이고, 단지 그런 것만이 형통한 것일까요? 그것이 진정한 형통함일까요? 여러분, 형통함은 그 신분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형통한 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살아가는 삶이 바로 형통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아름답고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 계획대로 그 섭리대로 하나하나 순종하여 그 길을 가는 것, 그것이 형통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셉을 왜 애굽에 보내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애굽에 간 종으로 노예로 팔려가는데 방관하시고 방치하듯이 이렇게 그 길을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 길 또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이루실 일을 거쳐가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그 순간만 딱 찍어놓고 본다면은, 그 순간에서만 딱 본다면은 형통하지 않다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찌 노예로 사는 것이 형통한 삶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부잣집 도련님으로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으면서 채색 옷을 입던 사람이 노예로 팔려가 있는데 누가 그 순간만 따지고 딱 사진을 찍어놓고 본다면은, 그 순간만 딱 생각한다면은 어떻게 누가 형통하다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의 삶에서 우리가 아는 요셉 그 모든 삶의 여정을 따라가서 본다면 그 삶에서 그 순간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거쳐가도록 만드신 훈련의 시간이고 교육의 시간이고 광야 학교처럼 광야의 시간이고 그런 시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어디든지 그것이 형통한 자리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형통함이 바로 드러나는 그러한 모습이 뭐냐면 바로 그 뒤에 사건입니다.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보고 유혹을 합니다. 잠자리를 같이 하자고 유혹을 합니다. 요셉의 아내가 요셉이 너무나 사랑스러워 보였던지 요셉을 날마다 유혹하면서 동침하자고 이렇게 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요셉이 어떡합니까? 우리 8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거절하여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여러분 보세요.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날마다 동침하기를 청합니다. 유혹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마 달콤한 말로 꼬드기고 여러 가지 현혹될 만한 것으로 유혹을 했을 것입니다. 뭔가 보상을 주면서 말을 했겠지, 그냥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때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대처를 합니까? 요셉이 그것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요셉이 거절하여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서 나보다 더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으되 오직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내 주인이 나에게 가정총무를 삼고 모든 것을 맡겨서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도록 자유를 주었는데, 내가 이 가정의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단지 내 주인이 금한 것은 당신뿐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죠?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누구에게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 내가 이 큰 악을 행하는 것은 정상적으로 말을 하면은 보통 그냥 보통의 말을 하면 누구에게 죄를 지을까 말을 해야 될까요? 그의 남편 보디발에게, 내 주인 보디발에게 내가 어찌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내 주인 보디발이 나를 이렇게 신뢰하고 가정 총무를 삼고 이 큰 가정의 모든 사물을 나에게 맡기고 내 마음대로 이 모든 가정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고 나를 신뢰해주고 있는데 내가 어찌 그 신뢰를 저버리고 내가 어떻게 그런 주인의 은혜를 저버리고 당신을 범함으로 당신과 동침함으로 내가 하나님께, 아니 내가 내 주인 보디발에게 죄를 지으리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정상이잖아요. 보디발에게 죄를 짓는 것이잖아요. 근데 요셉은 뭐라고 말하죠? 보디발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뭐냐면 요셉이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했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셉의 중심에 누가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비록 노예로 잡혀와서 노예 생활하지만 마지못해서 죽지 못해 사는 그런 좌절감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중심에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환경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보디발의 아내가 그렇게 유혹을 해도 넘어가지 않고 내가 내 주인 보디발에게 죄를 지으리까가 아니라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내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형통함은 바로 이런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형통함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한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중심에, 내 생각의 중심에 늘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드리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을 늘 인식하고 사십시오. 하나님이 기준이 되십시오. 하나님 눈앞에서 살아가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될 것이고, 그러면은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형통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섭리와 뜻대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여러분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기적을 맛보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꼭 그런 복 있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